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에코프로머티 데일리 브리핑입니다. 자, 금일 54,100원 7.5% 상승한 가격에 마감을 했습니다. 에코프로머티 매도 매수 비슷하게 유지가 됐고요. 자, 반등이 나와야 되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고, 이제 얼마만큼 강하게 반등을 더 끌고 갈 것인가, 이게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상승 흐름에서 저점을 깼기 때문에 반등 이후에 저점이 한 번 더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근데 이제 조정 없이 그냥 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할 때인데, 삼성전자도 요런 하락 흐름이 더 남아있다라고 했지만 결국 고점을 넘기면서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에코프로머티에서는 주목해야 될 게, BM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니켈 가격의 상승 흐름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좀 이따 차트를 보여드릴 텐데 상당히 장기간 하락 흐름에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 전환이 시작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머티의 상승 흐름 오늘 조금 아쉬운 건 거래량이 동반이 좀 됐었으면 하는 아쉬움입니다. 일단 긍정적인 여러 가지 전망들이 있지만 일단은 반등까지만 기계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하락 1단계 대신증권 파악을 하고 있고 저점을 깨는 하락 흐름이 이어졌고 조정을 어렵게 끌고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5일 전과 비교했을 때 4.7% 상승한 구간이고 수급도 좋지 않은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개월 누적 흐름을 보시면 1개월 외국인만 매수를 하고 있고 6개월 누적으로는 외국인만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개인의 지속적인 매수, 기관도 일단 매수 우위의 흐름, 외국인 매도에서 매수로 소폭 전환이 좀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금일 이제 외국인의 매수가 이어지면서 수급의 변화가 소폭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조금 더 강하게 지속될 필요가 있는 상황이고 반등을 넘어서는 흐름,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까지도 자, 전개가 돼야 되는데요. 공매도 현황 두 자릿수에서 한 자릿수가 이어지고 있고 대차의 경우에는 상원에서 46,000주 대차가 나왔고 프로그램은 아직 112만 주가 매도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제가 이제 여러 종목들에서 니켈 가격 차트는 많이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리튬 가격은 상당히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리튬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반등을 향해서 리튬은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니켈의 경우에는 사실 이런 상승 흐름이 전개됐고 조정이 이렇게 마무리된 과정이고요. 자, 그 흐름 이후에 이제 천천히 반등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런 식의 1차 상승이 그리고 고점을 넘기는 2차 상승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결국은 전체 반등 그리고 파동적으로는 최고가도 넘기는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니켈이나 리튬 원자재 시황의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 머티의 반등이 조금 더 이어지지 않았나 싶은데 물론 뭐 주포맘입니다. 자, 에코프로 머티입니다. 머티는 지금 두 번의 조정이 또 한 번의 조정이 나와줘야 되는 구간, 반등을 좀 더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과정, 지금 현재 두 번의 상승 이후에 두 번의 조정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딱 요런 상승 흐름인데 지금 프로와 머티는 조금 다른 움직임, BM도 다른 움직임입니다. 머티만 저점을 깨고 있는 그런 흐름인데 일단 저점을 깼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결국은 지금 이제 58,000원대 여기가 반등 최고치인데 이 구간에서 고민을 해야 됩니다. 과연 완벽하게 넘어설 수 있을까? 아니면 자, 여기서 빨리 무너지면서 조정을 확실하게 완성을 할 것인가? 상당히 고민을 하게 될 수 있는 구간이 이 구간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무너지게 되면 다음 초록색 지지라인까지 조정이 이어질 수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안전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자, 내일까지 좀 더 상승을 이어가야 되는 그런 지점이 되겠습니다. 일목표의 흐름입니다. 구름대를 결국은 돌파하지 못하고 있고 이제 마지막 재돌파 시도가 이어져야 되는 구간이고, 구름대를 터치한다고 하면 59,700원까지는 상승을 어떻게든 끌고 갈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반등이 전개된다고 하면 실제 58,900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구름대 하단만 터치를 한다고 하면 57,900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57,900원에서 58,900원, 이 1,000원 갭이 있는데, 자, 요 구간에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되고, 이 구간을 뛰어넘게 되면 이제 저항대 그리고 전고점을 넘게 되면 완벽한 상승으로 진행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 구간은 반등이 시작되는 구간이고 반등을 향해서 자, 계속해서 달려가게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이 구간에서 꺾이게 되면 저점을 깨는 하락 흐름, 추세 하단까지 조정이 이렇게 전개될 수 있는 거고, 그 흐름에서 이제 고점을 다시 재돌파하면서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완벽한 상승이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칙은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남아있지만 페이크가 나오면서 고점을 돌파해 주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30분봉의 모습입니다. 1차 상승 그리고 2차 상승이 연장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 구간, 반등과 또 한 번의 하락이 남아있고 그 흐름 이후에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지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가 원칙의 흐름은 결국은 이런 식으로 조정이 만들어졌고 반등과 또 한 번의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 결국은 요 지지라인 하단 혹은 초록색 지지라인에서 이번 조정이 마무리된다라고 볼 수 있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오늘 조금 에코프로가 강하게 치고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일단 조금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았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반등 이후에 어떤 흐름으로 이어갈지 아직 명확하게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보는 부분은 여기에서 이어지는 하락과 반등이 전개되는 구간, 본격적인 반등이 일단은 시작이 되고 있는데 58,700원까지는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5분봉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식의 조정이 전개된 구간, 그 구간에서 조정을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지점. 일단 전체 반등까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지점이고요. 지금 바닥권에서 천천히 반등이 이어지면서 추세선을 소폭 벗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 하락에 정확하게 반등을 달성을 해준 그런 상황이고요. 바닥권에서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결국은 1차 상승, 그리고 이런 연장 상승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보면요, 이렇게 또 여기서도 이런 상승 흐름이 전개됐고 조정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저점을 깨지 않게 되면 연장 상승이 더 진행이 될 수 있고요. 혹은 이렇게 1차 상승 조정을 저점을 깨게 되면 조정이 마무리되고 2차 상승이 시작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금일은 연장 상승으로 이어진다라고도 볼 수 있는 구간, 그리고 1차 상승이 이렇게 마무리되는 구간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에코프로머티 이제 내일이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58,900원 여기를 넘어서면서 저항대를 또 넘어설 수 있을 것인가, 이게 관건이고요.
여기서 조정이 좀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다음 상승이 충분히 지금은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민은 58,700원, 58,900원 정도에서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좀 더 올라가게 되면 59,800원 정도에서도 고민을 한 번 더 해볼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이 구간만 잘 넘어서게 되면 결국은 다음 상승이 이어지는데 원칙대로 일단 설명을 좀 드리고요. 고점을 넘어서게 되면 전체 반등, 그리고 섹터 전체가 고개를 들게 되면 일단은 머티도요, 최고가를 넘기는 상승 흐름까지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수급도 좋지 않고 참 어려운 구간인데 내일이 중요한 그런 구간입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